그리고 뭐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다 같이 한번 볼까나? <laughs> 뭔가 근데 아니야, 나 안 울겠지? 눈물 흘리지 않기 도전합니다. 우와!
Welcome to
뭐야 이거? AI잖아! 어, 뭐야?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흩날리던 잎사귀의 색이라면 널 가두고 싶은 나의 마음은 5월의 붉은 장미.
에? 뭐야?
하나, 둘, 셋, 넷.
뭐야, 누구세요? 아, 뭐야? 아니, <laughs> 아, 이거 뮤직비디오야, 뭐야? 아니, 아, 귀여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어. 오래전 약속이라 해도 손살같던 시간의 끝자락 나를 보며 웃고 있어.
카와이! 아니, 뮤직비디오잖아!
첫눈에 빠진 사람이었어. 오래전 그날을 기억해. 허우적거리던 내 마음은 너로 인해 구조됐어. 눈을 뜨면 보이는 세상이 너무 외롭고 또 괴로워서 눈을 감고 자꾸만 나는 더 깊은 바다로 가라앉았어.
아, 귀여워.
하나, 둘, 셋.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흩날리던 잎사귀의 색이라면 널 가두고 싶은 나의 마음은 5월의 붉은 장미. 이 사랑이 마치 널 처음 봤을 때 흩날리던 잎사귀의 색이라면 널 가두고 싶은 나의 마음은 5월의 붉은 장미.
우와! 우와! 누가 춤췄어? 이거 누가 춤췄어?
이 사랑이 마치 Goodbye 君の見させる誰もが目を奪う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뭐야?
無敵の笑顔でラスメディア。知りて その秘密ミステリアス。
아니, 뭐
抜けてるとこさえ彼女のエリア。
<laughs> 아니, AI.
完璧で嘘つきの君は天才的なアイドル様。
아, 이런 게 있었다고?
今日何食べた？好きな本は？遊びに行くならどこに行くの？何も食べてない、それは内緒。
아, 몰랐네.
何を聞かれてものらりくらり、そう淡々だけどさんさんと味噌で見えない。蜜は蜜の味。あれもないないない、これもないないない。好きなタイプは相手はさ答えて。誰かを好きになることなんて私わからなくてさ、嘘か本当か知り得ない。
아, 뭔가 신기해.
そんな言葉にまた一人落ちる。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が目を奪われてく。
귀여워.
君は完璧、究極の階段。
아니, 쪼꼬미는 왜 이렇게 치명적인 거야?
これ 以外現れない。一番星の丸い頑張り。その笑顔で愛してるで誰も彼も虜にしていく。その瞳がその言葉が嘘でもそれは完全な愛。はいはい、あの子は特別です。にさせる。
와, 신기해.
誰もが目を
<laughs> 방구석에서 방송만 보던 제가 마마님께 직접 도움을 드리는 작업도 하고 이렇게 생일 축하 편지도 쓰게 되어서 감회가 많이 새롭네요. 저도 오래오래 아이고 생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마추얼 예뻐요. 1분 마뫄 용병을 맡고 있는 수크로스입니다. 마마님 방송을 2018년에 처음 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 그렇게 오래 봐온 방송의 클립 용병을 하게 된 것이 제게는 정말 큰 행운이었을 것. 아, 안 돼!
안녕하세요 마마님, 뫄동부 호소인 구구선생입니다.
어?
약 재작년부터 제가 회사에 들어가 너무 바빠져 버린 바람에 저만 마마님 영상 못하고 있었는데요.
구구님.
그럼에도 저에게 쓴소리 한 번 안 하시고 오히려 바쁘다고 걱정해주신 마마님이 너무 고맙고 미안했어요. 제가 제대로 된 영상을 마마님으로부터 시작한 덕에 회사 취직도 했었고 이제는 배그 공식 영상 제작에 참여하고 있네요.
괜찮아요. 아, 진짜로?
그래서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구구님.
항상 건강하시고 하는 일 전부 잘 풀리길 바라며 마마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잘 됐네. 잘 됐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근데 나 잠깐만, 이렇게 세 명이서 만들었다고? S님도 계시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누구야? 이거 연기한 사람 누구야? <laughs> 잠깐만, 연기하신 분 누구야? 아, 모션 연기 구구님도 계시다고요? 잠깐만, 남자야? <laughs> 아니, 잠깐만, 남자야?
당신인 줄 알겠습니다.
아, 아니지? 아,
빨간 약 멈춰.
아니, 구구님 뚜따도 하세요? 에? 음원
뭐뭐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립니다.
제작을
논란 내 가마.
하신 거예요? 수크로스님, 판저님 음원 제작하셨어요? AI를 깎았어? 엔딩 일러스트 제작. 아, 어쩐지 어디선가 많이 본 그 그림체였다. 아이고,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안 부르면 AI로 강제 커버시키.
최초 공개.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어안이 벙벙하네. 너무 고퀄리티여서. 아니, 신기하네. 다들 이런 재능들이 또 있었어?
첫 VRC 뮤비 촬영이었습니다.
보신 건데.
영광이었고 생일 축하드리려는 마음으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반응 맛있어서 제가 더 감사하네요.
<laughs> 아니, 구구님! 구구님 잠깐만요. 이거 구구님이에요? <laughs> 특유의 그 카와이 무브가 있는데 카와이 무브 누군지 혹시 빨간 약 먹지 마?
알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귀여워 진짜로. 한 번 더 봐야겠다.
그만.
<laughs>